제 우상입니다.
엘지 화이팅!
화이팅!
올해 뭐 어떤 해보다 뭐 중요하고 또 미리 가서 현지 적응도 하고 본진이 들어왔을 때 같이 전력으로 다 하기 위해서 네, 미리 갑니다.
저 잘 해야 되니까 예, 그게 제일 첫 번째였던 것 같습니다.
경쟁자다 경쟁자다 이러는데 솔직히 어떻게 생각하세요, 두 분은?
<laughs> 엘지 선수 단 한 명도 경쟁자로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올해 분명히 팀이 원하는 게 우승이기 때문에 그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같이 할 생각입니다.
경쟁이라기보다는 워낙 대선배님이기 때문에 <laughs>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같이 해나갈 생각입니다.
유중일 감독님이 세컨 되냐고 물어봤다는데 그 얘기 들었을 때 약간 섭섭하거나 뭐라고 하지 않았었어요?
제가 잘 못하는 시즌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랬다고 생각하고 그런 거는 생각하지 않았어요. 프로 들어올 때도 그 정근우 같은 선배가 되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. 제 우상입니다.
그럼 우상으로서 또 후배한테 한번 해주신다면.
우상으로서 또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 후배와 경쟁하는 것보다는 우리 주현이가 우리 엘지 트윈스를 책임져야 될 이루수이기 때문에 우리 주현이랑 이렇게 같이 얘기할 거 얘기하고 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 그렇죠. 아무래도 뭐 주연이 아니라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팀이 또 원하는 방향과 제 스스로가 납득할 수 있는 플레이를 하는 게 첫 번째이기 때문에 그거를 해, 해내기 위해서 지금 또 먼저 가는 거고, 뭐 우상을 만났다고 하면 제 스스로가 되게 웃기지만 주현이가 좀 야구 인생, 야구 선수로서 커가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으면 분명히 도움을 줄 거고 같이 열심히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뭐 잘 배우겠습니다. <laughs>
자, 저희 열심히 잘하고 오겠습니다. 네, 엘지 화이팅!
화이팅!